보덕산을 형제들과 등산을 하고 삼겹살을 구워 먹기 위해서 굽고 있는 중이에요. 나이 먹으면 삼겹살이 안 좋다는데 그래도 먹어봐야지 맛있지.
그럼요. 맛있으니까.
일단은 고소하니까 고소하고.
네, 좋아요.
뭐 맨날 먹는 것도 아니고요.
예, 예. <laughs> 오늘 점심은 삼겹살입니다.
오지마. 오지마!
형은 또 장난 안 하고
아파!
하지마, 수영아, 빨리.
동생을 꼬집어요.
수영아.
기가 빼.
아?
이거 뭔 술이요?
힘들어.
테레비통이요? 버섯도 새송이도 굽고 양파도 굽고.
응?
버섯 너무 조금.
불쌍하게 버섯이.
이제 똑같은데?
아, 그래?
응.
모기를 안 떨어지더라고.
한국의 삼겹살 구이는 이렇게 여러 가지 구우면서 김치까지 구워 먹으면 아주 제맛입니다.
언니 얼른 먹어.
여기는 김치 얼마든지 달라고 하면 되고, 이제
근데 불을 좀 줄여. 어떤 거?
네, 아, 맛있게 생겼네.
기름에다.
삼겹살이 맛있어.
됐어?
네.
아니 드셔봐요 그럼.
아직 안
안 익었어.
어?
익었어.
어디?
아니, 이게 여름에는 삼겹 고기를 꼭 익혀 먹어야 되는데.
됐어.
제조고기 처음
지금
마늘 이거 먹어라, 엄마.
아,
여보 없더니 아주 그냥 좋아.
아,
아, 감사.
끝내주네요. 소주 맛이 끝내줘요.
뭐? 언니 아직 먹지 마.
여기 없어. 벌써 먹었어. 없어.
이 삼겹살 맛도 이거 끝내주겠지. 아직 김치가 안 익었네.
형이 추천한 삼겹살집이니까 오죽하겠어.
응.
전국을 다니면서 맨날 드실 텐데 납품을 하려고.
동생이 연두가 집밥이다.
응?
동생 연두가 집밥이야.
왜? 아이고.
연두 집밥이야.
응. 처음에 애기들은 타고
고소하니 맛있어. 인정.